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 여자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수의 미친 사람들이 있다고 하던데 그중 한 사람을 가족으로 만나게 되어 저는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마음고생 몸고생 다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경우가 있으신가요? 이상한 사람이지만 저보다 어른이라 어쩔 수 없이 참고 넘어가야 하는 경우요. 저는 딱 그런 경우였습니다. 제가 만난 사람들 중 가장 미친 사람은 감히 시어머니라고 말을 할 수 있거든요. 정말 그간 너무 힘들었습니다. 저는 20대 중반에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위에서 너무 일찍 결혼을 하는 것 아니냐고 말렸고 저희 부모님도 크게 반대를 하셨지만 제가 남편을 너무 사랑했고 남편도 저를 너무 사랑했기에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약속한 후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처음엔 착한 며느리병에 걸려서 시어머니의 요구에 네네 하며 맞춰드리는 것을 자발적으로 했습니다. 그게 제 손으로 제 무덤을 파는 짓이란 것은 정말 꿈에도 모른 채로 말이에요. 남편은 저보다 7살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도 비정상인 시어머니 밑에서 자랐지만 남편은 100% 제 편을 들어주어서 그거 하나는 다행이네요. 수없이 많은 일화들이 있지만 몇 가지만 추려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저희 시어머니는 쉽게 말을 하자면 아들 바보입니다. 제 남편이 아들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남편의 누나와 여동생은 항상 차별을 받아왔고 남아선호 사상도 아주 강하시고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남자가 하늘이고 여자가 땅이다, 뭐 그런 사상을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아니, 시아버진 전혀 그렇지 않은데 왜 시어머니가 저런 사상을 가지고 계신 것인지 당초에 알 수가 없네요. 다행히도 삼남매인 남편은 누나와 여동생을 뒤에서 살뜰히 챙겨 사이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가 제게 그런 사상을 강요해도 형님과 아가씨께서 많이 막아주시기도 했고요. 시어머니는 제게 따로 시집살이를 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만 그와 별개로 임신 강요를 미친 듯이 하셨습니다. 정말 사람이 딱 환장할 정도로 말이에요. 사실 지금 결혼을 한 지 5년이 지났어도 저는 20대인데도 그렇게 임신을 하라고 닥달을 하셨어요. 제가 많이 어리기도 하고 지금 경력을 쌓아서 제 일을 좀 더 안정적으로 해도 모자랄 판국에 아이를 가지게 되면 그대로 일을 포기하게 되다 보니 남편과 상의해서 추후에 아이를 가지기로 했습니다. 이것도 남편의 외벌이로는 조금 부족할 것 같았고 함께 벌어 넉넉하게 아이를 키우고 싶어서 상의를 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고 반년도 채 지나지 않아 시어머니께서 아이 소식을 묻기 시작하셨어요. 그때는 밉보이고 싶지 않고 괜히 싫은 소리 하게 되어서 긁어부스럼 일으킬까 염려가 되기도 하고 착하고 참한 며느리로 보이고 싶어서 노력 중이라고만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도 그런 기미는 보이지 않았고 결혼 후 초기까지만 해도 그런 낌새를 보이지 않으셨어요. 결혼 이후 차차 티가 나지 않게 두세 달에 한 번 올까 말까 하셨던 분이 차츰차츰 달에 한 번꼴로 신혼집을 방문했고 어느 순간 정신 차려보니 매주 한 번씩 오고 계시고 있더라고요. 처음엔 웃으면서 맞이했지만 나중 가서는 너무너무 짜증이 솟구치더라고요. 그래도 남편 될 사람이 자기 부모 편을 들면 제가 헤어지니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제 남편은 알아서 시어머니 방문을 자제하려고 노력하고 자기가 먼저 길길이 날뛰니 옆에서 제가 뭘 할 수 있었겠어요. 전 제가 짜증나도 남편을 달래주고 그랬어요. 그렇게 웬만한 일엔 참고 넘어가는 것이 가능했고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용납하기 힘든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임신 강요가 생각보다 거세지기 시작했을 때 저는 결국 회사를 그만두고 아이를 가질 준비를 했습니다. 그냥 제가 아이를 낳는 게 가장 빠른 탈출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일을 정말 그만두고 싶지 않아 했던 사람이란 것을 남편이 잘 알고 있었기에 저보고 그렇게 억지로 아이를 가지지 않아도 된다고, 우리 나이 아직 젊으니까 천천히 해도 된다고 오히려 설득했고 제게 정말 미안하다 못해 죄스러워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행동했던 이유는 시어머니의 비상식적인 행동 속에서도 자신의 가족인 저를 우선적으로 지키는 모습을 보였기에 그 하나의 부분만 보고 그 결심을 했습니다. 저는 아이를 낳고 재취업을 하는 데에 많은 노력을 기울일 것이고 출산 이후 시어머니의 잦은 방문과 간섭은 철저히 무시할 것이며 며느리의 도리를 벗어나 도를 넘는 요구를 하시면 싸우는 것도 불사하겠다고 남편에게 입장 정리를 했고 남편은 미안하고 고맙다며 저를 꼭 안아주었어요. 그런데 예상했던 것보다 저희 부부 사이에 아이가 들어서질 않았습니다. 저와 남편 둘 다 병원에서 검사를 해봤지만 둘 다 이상이 없는 것을 떠나서 정말 건강하더라고요. 자연 임신의 확률이 매우 높은 사람들임에도 아이가 생기질 않았어요. 남편은 저더러 시어머니가 스트레스를 줘서 그 탓도 큰 것 같다고 사과하곤 했죠. 근데 그 말이 맞는 게 시어머니가 정말 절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결혼 이후 맞벌이였을 때는 끽해봤자 시어머니를 주말에 하루 정도만 보면 되었어요. 집에 계신다고 하면 야근이나 회식이 있다고 거짓말을 쳤고 주말에 오셔서 자고 가겠다고 하면 저도 남편도 당장 내일 모레부터 돈을 벌어야 하는데 왜 쉴 시간을 주시지 않느냐고 합법적인 핑곗거리가 있었는데 제가 일을 그만두고 아이를 가질 준비를 하니까 하루가 멀다 하고 방문을 하시는데 쫓아내보낼 핑계가 없는 겁니다. 와, 정말 돌아버리겠더라고요. 그런데 자주 찾아오시는 걸로도 모자라 기행을 펼치는데 정말 그 당시를 떠올리기만 해도 한숨이 나오네요.
하루는 계절이 바뀌어서 오랜만에 침대 이불이랑 커버를 교체하려 했습니다. 점점 더워지는데 저희 이불들은 너무 두꺼워서요. 그런데 베개 커버를 뒤집어서 빼내었는데 뭐가 툭 해서 떨어지길래 보니까 웬 자그마한 주머니가 툭 하고 떨어지는데 열어보니 그 주머니 속에 노란 종이, 즉 부적이 곱게 접혀져 있더라고요. 설마 싶은 마음에 남편의 베개 커버도 뒤집어 봤더니 똑같은 부적이 하나 더 나오더라고요. 제가 기가 막혀서 진짜. 마침 그때 시어머니께서 저희 집에 왔길래 제가 바로 문을 열고 화를 냈습니다. 이게 뭐냐고 하면서요. 뭐긴 뭐니해. 이게 다 너 아들 낳으라고 내가 비싼 돈 주고 지원 부적이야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겠어요? 사람이 너무 화가 나면 할 말을 잃게 되고 어안이 벙벙해지더라고요. 여차저차 시어머니를 돌려보내고 혹시나 싶어 집안 구석구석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제 속옷을 넣어두는 옷장에도 제 지갑 속에도 남편의 옷장 속 등등 언제 넣으셨는지 감도 안 잡히더라고요. 그렇게 부적을 총 18개를 찾아내었습니다. 아니 사실 더 있었는데 제가 못 찾은 걸지도 몰라요. 시간이 흘러 저녁이 되었을 때 남편이 집에 들어왔고 저는 애꿎은 남편에게 화살을 돌렸습니다. 부적 18개를 남편에게 던지면서 말이에요. 남편은 제게 사과하고 시어머니께 화를 내고 그랬어요. 저도 남편의 노력은 인정하는 바입니다. 다만 그에 비해 시어머니가 너무 완고하셔서 문제였죠. 제가 제일 쇼킹했던 일은 더 있어요. 이건 어디 가서 말도 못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루는 시어머니가 보자기 2개를 들고 평일 낮에 저희 집을 방문하셨더라고요. 저도 그 즈음부터 시어머니께 아닌 것은 아니라고 반항 아닌 반항을 하고 있어서 떨떠름한 표정으로 시어머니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부엌에 마실 것을 준비해서 내놓으니 그 짧은 틈에 2개의 보자기 중 하나가 보이질 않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사실 잊은 것 같아요. 남은 보자기 속 내용물이 제게 충격적이었어요. 제게 보자기를 풀면서 보여준 것은 다름 아닌 제 체구에 맞지도 않을 옷가지들이었습니다. 그러시면서 제게 말씀을 하셨어요. 얘야, 이거 내가 100만 원이나 주고 얻어온 것들이야. 이게 얼마나 귀한 것인 줄 알곤 있니? 이게 저기 옆 동네 아들만 줄줄이 넷을 낳은 며느리가 입었던 옷가지들이야. 앞으로 일주일 동안 이것들만 돌려 입도록 하고 내가 용한 무당한테 물어본 방법이야. 얼마나 어려웠다고 라고요. 눈이 뒤집히는 듯한 느낌이 이런 느낌일까? 정말 어이가 없어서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어머님. 점점 도가 지나치세요. 저희가 꾸린 가정의 일이고 저와 남편 둘만의 문제입니다. 집에서 나가주세요. 라고 똑부러지게 처음으로 말을 했더니 시어머니도 찔끔하는 듯 했는데 평소보다 뭔가 순순히 물러나시면서 제게 그 보따리를 손에 꼭 쥐어주면서 아가, 내가 시킨 대로 해야 한다. 알았지? 하시는데 진짜 속이 다 뒤집히더라고요. 그날 남편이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다 남편을 보자마자 좔좔좔 쏟아냈어요.
남편은 묵묵히 제 말을 듣더니 한숨을 쉬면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당신 어머니 너무하신 거 아니야? 내가 애 낳는 기계야 뭐야. 왜 자꾸 나만 보면 아들 아들 아들, 그놈의 아들. 내가 친정에 말을 못해서 안 한 줄 알아? 걱정 끼쳐드릴까 싶어서 못한 거야. 그런데 어머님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나도 어떻게 행동할지 몰라. 내가 부정 뭉텅이로 나온 것도 참고 넘겼어. 근데 옆 동네 아들 줄줄이 나온 며느리가 입고 빨지도 않은 옷을 입으라고 갖다 준 게 말이야 똥이야. 여보, 진짜 미안해. 나도 알아. 당신이 나 때문에 마음고생 심하게 하는 거. 그냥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 우리 부모님 모셔놓고 정말 완강히 얘기 드리자. 더 이상 간섭하지 말라고. 당신은 가만히 있어. 내가 다 얘기할 테니까. 응? 화 풀어. 미안해. 결국 저와 남편은 주말에 시아버지까지 모시고 와서 저희 입장을 제대로 이야기하기로 했어요. 저희가 가도 되었는데 이젠 시댁이 지긋지긋해서 제가 가는 것도 너무 싫더라고요. 대망의 주말이 찾아왔고 시아버지는 아무것도 모른 채로 싱글벙글 웃으시며 시어머니와 함께 들어오셨습니다. 근데 정말 시아버지는 좋으신 분입니다. 전혀 가부장적이시거나 그렇지 않으시고 존중도 많이 해주시고요. 쓸데없는 효도 바라지도 않으세요. 그저 우리 며느리 우리 며느리 하십니다. 옛날 저희 형님이랑 아가씨도 매번 시어머니한테 아들인 남편과 비교당하고 차별당하고 그랬을 때에도 시아버지가 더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시아버지가 시어머니의 그런 모습을 많이 고쳐보려고 했는데 싸움이 되어버리면 아이들이 너무 무서워하고 그래서 자신이 더 많은 사랑을 주는 것으로 방법을 바꾼 거라고 하더라고요. 시부모님을 거실 탁자에 앉힌 다음 저는 부엌에 가서 마실 거리를 내왔습니다. 두 분 다 제가 먼저 신혼집에 초대한 거라 그런지 신나신 듯 했어요. 사실 남편에게만 맡겨둘까 싶다가도 결국 제가 마무리를 지어야 제가 원하는 결말이 나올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입을 뗐어요. 참고로 시아버님은 절 며느리라 부르고 시어머니는 절 새아가라고 부르시거든요. 어머님, 앞으로 저희 신혼집에 연락 없이 오는 거 자제해달라고 부탁드리려고 오늘 초대했어요. 아니 며느라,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아내가 너희 집에 연락 없이 왔다니. 아버님, 저 진짜 너무 힘들어서 참고 참고 참다가 정말 얘기 어렵게 꺼냅니다. 저 진짜 남편이랑 이혼할 생각까지 들 정도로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아니 새아가, 내가 뭘 했다고 그렇게까지 사람을 매도하는 거니? 여보, 나는 우리 새아가 챙겨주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당신은 가만히 있어. 우리 며느리 얘기 먼저 듣게, 이 사람아.
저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안방에서 버리지 않고 모아둔 부적들도 들고 나와 식탁에 던지듯 내려놓고 말을 이었어요. 아버님, 정말 모르셨어요? 제가 일 그만둔 이후로 하루가 멀다 하고 저희 집에 오셔서 초인종 누르세요. 제가 그만 오시라고 아무리 수천 수백 번을 말을 해도 다음날 또 초인종 누릅니다. 제가 아무리 문을 열어주고 싶지 않아도 어떻게 집안 어른이 문 밖에서 기다린다는데 어떻게 안 열겠어요? 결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계속 아이 가질 것을 강요하시길래 저희가 알아서 하겠다고 수천 번은 말했어요. 저랑 남편 둘 다요. 그런데 매번 소식 있냐고 물으시는 걸로도 모자라 저번엔 저 데리고 난임병원에도 데려가셨어요. 난임이신 분들 전문으로 하는 한의원이에요. 그 전에도 계속 저 데리고 여기저기 다니자고 했을 때도 그런 병원 쪽으로만 가시려고 해서 저랑 남편 둘 다 검사받았어요. 아버님, 저랑 남편 이상이 없대요. 자연 임신될 가능성이 엄청 높고 매우 건강하고 관리가 잘 된 몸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아니신가 보더군요. 그뿐인 줄 아세요? 저희 집에 제가 찾아낸 부적만 해도 18개입니다. 18개. 저 진짜 숨 막혀서 죽을 것 같아요. 제가 노력을 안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아이를 가질 건데 함께 있는 시간을 주시기나 하시냐고요. 하늘을 봐야 별을 따죠. 저 어머니가 저희 집 들리고 나면 어머니 쏙 빼닮은 우리 남편 꼴도 보기 싫어지는 심정이에요. 그랬더니 남편도 옆에서 거들더군요. 그래요. 엄마 아빠 집사람 좀 가만히 놔둬요. 내가 진짜 면목이 없어서 그래. 제가 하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을 했잖아요. 저희 아이니까 저희가 알아서 하겠다고 진짜 몇 번이나 말씀드렸냐고요. 그래도 집사람이 일한다고 회사에 다닐 땐 피하는 게 가능하기라고 했지. 지금 애가 어디로 피해지겠냐고요. 아빠도 좀 보고만 있지 말고 말려요. 아, 진짜 이러다가 저 이혼당하는 꼴 두 분이 보셔야지 속이 시원하시겠어요? 한참 적막이 흘렀죠. 시아버지가 보수적이지 않고 가부장적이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섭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시어머니가 시아버지 눈치를 많이 보시거든요. 시아버지가 좀 무서워서 시어머니가 좀 깨갱합니다. 시아버지는 제게 사과를 건넸고 저도 흔쾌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대화가 잘 끝나는 듯 했고 저희가 초대하는 날이 아니라면 시부모님은 저희 신혼집에 얼씬도 하지 않기로 했고 저도 더 이상의 어머님의 방문을 묵과하지 않기로 했어요. 그렇게 잘 풀리는 듯 했습니다. 아무래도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시아버지께 드릴 좋은 술을 한 병 사놨었거든요. 뇌물이자 사과의 의미로 드리려고요. 그래서 선물을 가지러 저희 침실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베란다 쪽에 못 보던 것이 있더라고요. 저희 신혼집은 거실의 베란다와 저희 침실의 베란다가 이어져 있었거든요. 아버님께 선물이라고 술을 안겨드리고 저는 거실에 딸려있는 베란다로 갔습니다. 분홍색 보자기에 쌓여진 채로 베란다 구석에 처박혀 있는 무언가가 왠지 모르게 너무 거슬렸거든요.
남편은 저 뭐하냐고 제게 물어봤고 시아버지도 며느라 하며 불렀어요. 근데 제 촉이 지금 그것을 확인하라고 부추기고 있더라고요. 저는 베란다에서 기어이 그걸 끄집어내어 거실로 돌아오면서 아, 못 보던 게 있는데 뭔가 싶어서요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사색이 되면서 어른들 불러 앉혀놓고 버릇없게 뭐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지르시며 당장 갖다 놓으라고 화를 그렇게 내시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니 이것도 시어머니의 계획이었구나 싶어 아랑곳 않고 보자기를 풀어헤쳤습니다. 시어머니는 자리에서까지 일어나 저를 말리기 위해 다가오시기까지 하면서 절 뜯어 말렸고, 시어머니가 제게 도착하는 것보다 제가 보자기를 풀어 안에 든 물건이 작은 단지 같은 것이란 것을 알고 그 단지의 뚜껑을 여는 것이 좀 더 재빨랐죠. 근데 단지 속에 얼마나 거지 같은 것이 들어있었는지 아세요? 그 속에 있는 것은 다름 아닌 똥이었습니다. 똥. 솔직히 그걸 보자마자 이성의 끈이 조금 끊어진 듯합니다. 시어머니는 횡설수설하며 변명했어요. 아니 그게 이왕 아들 낳는 게 좋으니까 저게 약이야 약. 사실 아들만 줄줄이 넷이나 낳은 집안 며느리가 날짜까지 받아서 길일에 싼 똥인데 약으로 달여 마시거나 하면 제일 좋다고 해서. 아니 근데 우리 며느리가 그럴 사람은 아니잖아? 그래서 똥물에 목욕을 하는 것도 엄청 좋은 효험이 있다고 해서. 아니 근데 그것까진 안 할 것 같아서 그냥 집에다가 두기만 한 거야. 미미하겠지만 효과가 조금이라도 있으라고. 와, 정말 저 순간에 눈이 뒤집히고 감정이 잘 제어가 안 되더라고요. 똥단지를 다시 보자기에 싸서 시어머니께 안겨주고 당장 내 집에서 나가세요 라고 한 뒤 끌어냈어요. 당연히 시어머니는 버르장머리 없이 뭐하냐고 나 죽네 시엄마 살려라 하면서 고래고래 비명을 질렀고, 그것도 무시하고 제게 그런 힘이 어디서 났는지 시어머니 신발도 안 주고 현관 밖으로 내쫓았어요. 그리고 거실로 들어와 멍하니 서 있는 남편한테도 말했어요. 당신도 나가. 이혼서류 퀵서비스로 보낼 거니까 당장 도장 찍어. 당신 어머니? 정상 아니야. 아버님도 제 집에서 이만 나가주세요. 저요, 더 이상 이 사람이랑 못 살 것 같아요. 저는 사랑 하나로 극복될 수 있다고 믿었고 실제로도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정말 미칠 것만 같아요. 저 이혼할 겁니다. 제 친정에도 모든 사실들 알릴 거고요. 진짜 당신도 나 그만 괴롭히고 당장 나가. 남편은 울면서 왜 그러냐고 제게 매달리려 했지만 시아버지께서 지금 당장은 소용이 없다는 것을 깨달으셨던 것인지 데리고 나가셨어요. 지금은 저도 그 자리에 있다간 정신이 나갈 것 같아 간단하게 짐을 챙겨 친정으로 피신 왔고 당연히 친정 부모님께도 모든 사실을 알렸어요.
저희 부모님 당연히 머리끝까지 화가 나셨고요. 시댁에 전화해서 큰소리 내셨습니다. 시아버지가 대신 미안하다고 고개 숙여 저희 부모님께 사과하셨고 제게도 따로 전화가 한 통 와서 정말 미안하다고, 하지만 한 번만 더 우리 아들 놈한테 기회를 주면 안 되겠냐고, 시아버지께서도 시어머니가 따로 자신 몰래 저러고 있을 줄 꿈에도 몰랐다고 하시며 앞으로는 자신도 많이 돕겠다고 이혼만은 다시 생각해보라고 설득하시네요. 남편도 저희 친정에 따로 찾아와서 저희 부모님한테 무릎까지 꿇으며 애걸복걸 빌기도 했고요. 아휴, 막상 그러는 남편 모습 보니 가슴이 짠하기도 하네요. 아직 남편을 많이 사랑하긴 하니까요. 지금 친정에서도 저희 아빠와 오빠는 시어머니가 유난 떠는 것도 지금 제가 아이가 없어서 저렇게 말리겠다, 미안하다 난리를 치고 있지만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다고 그런 몰상식한 집안이랑 엮이지 말고 당장 이혼을 하라고 성화를 내시고 있고, 저희 어머니와 여동생은 제게 생각을 잘해보고 결정을 내리라고, 그 모든 결정을 엄마와 여동생이 지지하고 응원한다고 생각을 잘해보라고 하시네요. 저도 남편이 이제껏 중간 역할을 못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남의 집 남편들보다 훨씬 잘했어요. 시어머니가 너무 도가 지나쳐서 그랬죠. 그래서 너무 고민이 됩니다. 남편은 지금 어머니와 연을 끊고 앞으로 더욱 우리 사이에서 태어날 아이들과 저만 생각하고 살겠다는데 철륜을 끊는 게 어디 그렇게 쉽냐고요. 형님과 아가씨도 제게 연락해와서 제 마음 헤아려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주시네요. 정말 시어머니만 빼면 완벽한 시댁인데 참 많은 고민이 됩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은가요? 지혜를 빌리고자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